오늘 이 시간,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담아가고 그러한 결단이 일어나는 귀중한 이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시편 149편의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찬양할 것을 권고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지극히 종말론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말론적인 성격, 종말론적인 것이란 먼저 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끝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여러 사람들의 압제, 방해, 괴롭힘이 마침내 끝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시작이 다시 있는 것이지요. 끝이 있으면 시작이 있듯이 또 다른 시작이 있는데 이 시작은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벌해 주시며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 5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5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아멘. 이러한 종말론적인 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쭉 읽어 내려가면 우리는 이러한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아멘. 단순하게 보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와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벌해 주시고 심판해 주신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틀린 해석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성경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설교를 준비하며 저는 총 두 가지의 주석서를 참고해 보았는데, 하나는 옥스퍼드 성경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구약 어떻게 읽어야 할까라는 주석서였는데요. 이 두 주석서는 오늘의 본문의 결론에 해당하는 8절의 말씀에 대하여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8절의 묘사는 고대 전쟁에서 승전국이 패전국의 지도층 인사들을 잔인하게 결박하여 포로로 끌고 가는 것을 염두에 둔 생생한 표현이다.
사슬과 쇠고랑으로 결박되는 대상이 1차적으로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던 열방들의 통치자들이지만 본시를 종말론적 관점에서 이해한다면 저희 왕들과 귀인은 굴복되어야 할 영적인 대적들로 볼 수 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영적인 대상들로부터 방해를 받습니다. 마음의 고통까지 주기도 하지요. 그들의 결론은 하나님과 우리들의 사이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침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굴복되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옵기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죽기까지 감당해야 할 그 영적 전쟁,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영적 전쟁에서의 승리, 우리가 어떻게 그 승리의 길 위에 계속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의 말씀 1절과 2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 1절과 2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할 영적 전쟁에서 그 승리의 길 위에 계속해서 서 있을 수 있게 하는 것, 마침내 승리를 쟁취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서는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야기하고 있는 새 노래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작사하거나 작곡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와는 다르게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제와는 다르게 오늘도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어제는 다르게 오늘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싶어하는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본문 2절의 말씀에서는 별다른 찬양의 이유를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으셨기 때문에, 시온의 백성들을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즉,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우리가 무엇이 잘 되어서가 아니라 내 상황이 못 되더라도, 내 상황이 어떻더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기에 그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옵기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에 찬양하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발자국 더 나아가 진정한 찬양이 되기 위하여서는 한 가지를 더 붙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함께 읽었던 3절의 말씀, 3절의 말씀을 읽으면 떠오르는 인물 한 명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하 6장 5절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사무엘하 6장 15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아멘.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했던 사람, 소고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사람, 그 사람은 바로 다윗입니다. 제가 읽어드렸던 사무엘하 6장의 말씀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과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찬양했던 모습입니다. 다윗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춤추며 찬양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동시에 그가 가지고 있었던 악기로 하나님을 연주하는 것을 머뭇거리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 찬양할 때에 연주했던 이 소고와 수금은 언약궤가 돌아올 때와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서 지극히 당연하게 기쁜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찬양할 때에 이 소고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찬양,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은 우리가 일정한 시간이나 정해진 공간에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도 계속적으로 이어져야 하는 찬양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찬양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집중하였고 하나님만을 의식하였습니다. 이것처럼 진정한 찬양이라 함은 사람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만 하는 것이 진정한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죽기까지 다 해야 할 것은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얽매이게 하고 나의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는 그 영적인 대상과 씨름해야 하며 싸워 나가야 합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찬양은 늘 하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이며 한 공간, 한 시간에만 머물러 있는 찬양이 아니라 나의 일터에서, 나의 가정에서, 사람들과 만나는 그 사적인 교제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이 진정한 찬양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자리로 나아갈 때에 사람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집중하여 온전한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부족한 것이 투성이인 우리지만 우리들의 마음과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찬양을 기쁘시게 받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되어진 하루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입술과 생각을 통해 다윗처럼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에 집중하여 하나님을 드러내고 드높이는 마땅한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영적인 대적을 이기는, 악을 선으로 이기는 하나님 안에서의 영광스러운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일터와 가정과 사람들의 만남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곳에서 나의 입술을 지켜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이 하나님을 향하여 제대로 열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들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